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본문을 통해서 맥추절을 지킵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주일은 우리 2학기 시작하는 첫 주일이기도 합니다. 의미 있는 주일에 맥추 감사주일을 지켜서 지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인 장석주 씨가 쓴 대추 한 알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는 이렇습니다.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슬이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달이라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 손에 있는 이 작은 대추 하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땡볕을 주시고 천둥도 주시고 태풍도 주시고 초승달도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대추 하나를 위해서 하늘과 땅이 만나고 우주가 만났습니다. 그러므로 대추 한 알이 기적이고 대추 한 알이 우주와 같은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의 대추알도 이거 가고 우리에게 식물로 주는 것이다. 이스라엘은 모두 7개의 식물이 있는데 밀과 보리, 포도, 무화과, 석류, 올리브, 대추, 야자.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나는 것이 보리입니다. 이 보리는 불굴의 생명력으로 긴 겨울을 이기고 봄이 되면 피어나고 열매가 익습니다. 이렇게 보리가 노랗게 익을 정도면 대략 5월 초에서 5월 말에서 6월 초가 됩니다. 재밌는 것은 보리가 피어날 때까지 이스라엘 땅에는 어떤 풀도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밀과 포도, 무화과, 올리브 등 모든 식물을 보리 이후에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리가 익었다는 것은 첫 곡식인 보리를 통해서 다른 식물도 먹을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노랗게 익은 보리를 볼 때에 두 가지를 감사했을 것으로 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이런 긴 겨울을 지나고 이제 먹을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보리를 시작으로 이제 밀과 포도, 무화과 이런 식물들을 먹게 되어서 감사하다, 이런 감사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보리를 볼 때마다 기쁨과 희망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의 첫 열매인 보리와 모맥을 추수한 후에 거행되는 감사절기가 맥추감사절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그 땅의 진정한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저들이 절기를 통해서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 거기에 담겨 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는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면서 오늘 맥추절을 지키는 의미와 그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림으로 은혜를 받고 참된 감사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맥추절은 어떤 절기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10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16절에는 일곱 안식일 이틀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서론에서 언급했듯이 맥추절은 한 해 농사의 첫 열매인 보리와 모맥을 추수한 직후에 거행되는 감사의 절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추수를 시작하기 전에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가면 제사장은 안식일 이튿날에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드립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세어서 50일이 되면 새로운 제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절기인 칠칠절 또는 오순절과 같은 절기에 관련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이라 하면 본격적인 추수를 시작하기 전에 곡식의 첫 이삭 한 단을 하나님께 바치는 유월절 후에부터 첫 안식일로부터 50일째 되는 날로 이 날을 7주 전에 시작한 곡물을 추수해서 하나님께 바쳐드림으로 해서 이 날을 맥추절이라 이렇게 하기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이 지키던 맥추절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농사를 짓지 않는 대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맥추절의 의미조차 모르는 이들이 많고, 농촌에서는 지금 밀과 보리 농사를 잘 짓지 않기 때문에 맥추절 지킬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소홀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대단히 잘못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절기들은 단순히 먹을 것을 위한 추수를 끝냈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신 은혜를 기념하고 감사하기 위해 절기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냥 첫 수확을 해서 하나님 참으로 이 곡식을 잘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의 부분 이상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6장 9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면 맥추절 또 칠칠절에 대한 규례를 설명하면서 <clears throat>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추수를 해서 하나님 감사 절기를 지키면서 이 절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지키라. 무엇입니까? 너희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 종되었던 자리에서 내가 해방시켜 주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해방시켜 주신 것을 기억하고 이 절기를 지켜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추수감사절의 의미만 아니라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절기로 생각하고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저들은 이 추수감사를 지키는 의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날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 종됐던 자리에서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우리가 노력을 해서 농사를 지어서 이 곡식을 얻었다. 너희들이 원래는 종노릇 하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구원해서 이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추수의 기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이 추수를 할 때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노예에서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어 땅을 일구고 살 수 있게 된 것이 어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냐, 어찌 하나님 축복이 아니냐. 너희들이 농사 지어가지고 다 애굽의 나라 다 바치고 그랬는데 이제는 너희가 주인이지 않느냐. 주인이 되어서 곡식을 추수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큰 축복이 아닐 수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맥추절을 왜 지켜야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맥추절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절기가 맥추 감사 절기다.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clears throat> 그 땅에 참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땅에 생산된 소산물을 돌려드린다는 고백이 거기에 포함되어져 있는데, 하나님이 주인이시지만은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셔서 우리가 이 땅을 갈 수 있게 해 주셨다. 그래서 맥추 감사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첫 열매의 추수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구원을 했느냐, 어떤 방법으로 구원을 받았느냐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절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그 가운데 애굽에 태어난 첫 태생들은 다 바로 왕부터 시작해서 다 죽임을 당하고 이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이 사실을, 이 사건을 결코 이 절기를 지키면서 잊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나 여러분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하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해 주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저들이 추수한 것에 감사를 드린 것 같이 오늘도 우리는 농사를 짓지를 않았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오늘 1월달부터 6월달까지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가? 농사 안 지었지만 여러분들이 밥 안 먹고 살았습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수확을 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사서 먹고 지낼 수 있지 않았겠는가? 여러분, 곡식을 얻게 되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해와 비를 주지 아니하시면 농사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저들을 사랑하셨는가를 하나님께서 호세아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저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어떻게 너희들을 사랑하셨느냐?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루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총각인 호세아에게, 야, 너 아내를 저 바람난 저 여자 고멜이라는 여자와 결혼해라. 아이고, 그 여자와 어떻게 결혼을 합니까? 결혼을 해라. 그래서 고멜이라는 여인을 데려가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얼마나 바람을 피우고 못됐는지 결혼해서 얼마 되지 않았는데 또 집을 나가고, 그래서 임신을 했는데 이 아이가 자기 아이인지 남의 아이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여인이 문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가출을 합니다. 이제는 아내 돈에 팔렸어요. 그래서 가서 돈을 주고 값을 주고 아내를 다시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호세아에게. 정말 당신 정신이 있나 없나? 저런 여자를 가지고 오랫동안 살고 그러느냐? 왜 저런 여자하고 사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을 때 호세아는 그 사람들에게 되물었을 것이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왜 작고 완악하고 배신 잘하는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였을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또 배신하고 우상숭배하고 또 용서해주고 또 그래도 또 배신하고, 하나님이 왜 우리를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사랑하셨는지를 대답해보라. 그러면 나도 대답해 드리겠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만큼 사랑하셨는지를 저들에게 깨닫게 해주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도 그랬지만은 예수 믿고 나서도 은혜를 받고 조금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다 싶으면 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또 지나고 나면 또 엉뚱짓을 하고 또 엉뚱 곳으로 가고, 그래도 하나님 또 하나님께 찾아오는 자는 내가 결단코 내어 쫓지 않는다고 하시니까 오늘도 용서받고 위로받고 새롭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몇 번이고 용서하고 다 품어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아니, 호세아라는 이 선지자가 얼마나 힘들었겠느냐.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왜 이런 짓을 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사건이다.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얼마만큼 사랑을 받았느냐 하는 부분들을 너희들이 감사 절기를 지키면서 기억하면서 드려야 된다. 그래야 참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맥추감사주일은 단순히 올 한 해도 첫 열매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한 계단 넘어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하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참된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전적으로 희생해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셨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지만은 여러분 죄 안 짓습니까? 또 죄 짓고 또 와서 주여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런 기도하지 마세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열심히 살았습니다. 근데 부족한 거 있으면 용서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열심히 살았지 않았어요? 응? 하나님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 그래서 우리가 허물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허물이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나오면은 우리 하나님이 또 받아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감사절을 지켜야 됩니다. 내가 농사 안 지어도, 농사를 안 지었어도 하나님이 먹고 마시고 할 수 있도록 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 맥추절을 지키라 하시니까 이 절기를 지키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77절에 오순절은 맥추절의 또 다른 이름이 오순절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한 것 같이 유월절 지키고 난 후에 추수 제일 첫날 추석을 제사장에 드리고 난 후부터 50일째 드리는 이 절기가 오순절, 맥추절인데 이때에 성령이 임하였다 그랬습니다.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주일, 이 맥추감사주일, 추수 성령 강림주일과 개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지 아니합니다. 맥추감사주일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이다. 성경은 성령을 받은 우리를 처음 익은 열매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주지 아니하셨다면 예수 믿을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같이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누구든지 주님을 주시라 할 수가 없느니라. 여러분들이 주님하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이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임하셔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에 주님을 주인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성령님의 우리 속에 임하심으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게 되어져서, 그래서 맥추절은 성령 강림주일이기도 하시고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절기이기도 하시고 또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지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드리는 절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 성장에 이 맥추감사를 드림으로 인해서 신앙이 성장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해가지고 얻어먹었지만은 광야의 40년은요 하늘의 신령한 만나를 먹고 저들이 살았습니다. 농사 한 번도 짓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사를 지어서 첫 열매를 거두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노력으로 해서 농사를 짓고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두는 이것이 어떤 부분에서는 신앙의 성장이다. 옛날에는 광야 생활에서는 젖을 먹고 살았다. 하늘의 만나가 내리는 그 만나를 먹고 살았는데 이제 농사 지으면서 자기가 수확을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신앙의 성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맥추절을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가? 세 번째, 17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 감사함으로 지켜야 된다. 맥추절은 본래 감사의 절기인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열매를 거두게 된 것과 가나안에 들어가 살게 된 것과 땀 흘려 농사를 짓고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릴 만큼 성숙한 사람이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드리는 절기가 맥추감사 절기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드리는 절기는 아무 의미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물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금년 한 해를 시작하고 6개월 동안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병들지 않게 하시고 그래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지혜롭게 키가 자라고 믿음이 자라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를 기억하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맥추절에 성회로 모여야 된다. 거룩한 모임으로 여기에 참여해야 된다. 그래서 21절에 보니까 노동을 금하고 모두 함께 모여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 그랬습니다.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분, 1년에 맥추 감사절 몇 번 드립니까? 1년에 몇 번 드립니까? 맥추 감사절을 몇 번 드립니까? 한 번 드립니다. 한 번. 두 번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맥추 감사일이 되면 한 주일 전에 간구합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가 6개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맥추주일로 지키겠습니다. 그 간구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만사를 제쳐놓고 이 절기에 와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이 좀 어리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맥추 감사주일 광고를 드리면 안 오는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이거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일이다. 모든 노동을 쉬고 하나님께 나와 성회로 하나님의 거룩한 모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된다. 이게 절기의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모든 만사를 제쳐놓고 이 절기에 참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절기를 왜 자꾸 하게 하셨습니까? 봐라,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시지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에 크게 세 번 절기가 있잖아요. 유월절, 여기에 칠절, 맥추절, 또 추수감사절, 장막절. 이게 1년에 크게 세 번이고 그 외에도 속죄일, 나팔절 뭐 이렇게 이들이 저희는 절기가 많아요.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다가 볼일 다 봐. 한 6개월은 1년 12개월이면 6개월은 제사 드리다가 볼일 다 본다니까. 그럼 뭘 먹고 사는 얘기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저렇게 살면 못 살 것 같는데 저들이 굶지 아니하고 그리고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그렇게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안 굶어 죽어요. 예?
하나님 떠난 사람 굶어 죽어요. 하나님 없는 나라 지역이나 또 다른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은 굶어 죽는 사람 많습니다. 오늘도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절기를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군 나가면 모든 만사 다 제쳐놓으시고 약속 다 제쳐놓으시고 이 절기에 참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맥추절은 이웃 더불어 기쁨을 함께 나누어야 된다고 했어요. 22절에 보니까 땅의 곡식을 벨 때에 밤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도 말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왜? 가난한 자와 객을 위해서 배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추수감사주일 되면 떡을 하고 함께 나눌 수 있고 이랍니다만은 맥추감사주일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보니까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이런 감사의 절기는 이웃과 더불어 함께 기쁨을 나눈다 그랬어요. 가난한 자, 객을 위해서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저들에게 먹을 것을 남겨놓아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절기를 지키면서 이웃과 더불어 나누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소설가 오 헨리의 작품 가운데 감사절을 맞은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해마다 감사절이 되면 한 거지와 노인이 공원 벤치에서 만납니다. 노인은 말없이 거지를 데리고 음식점으로 가서 그에게 음식을 사다 주면 그는 허겁지겁 먹는 모습을 바라보고 만족했습니다. 그가 먹기를 다 마친 후에 음식값을 지불하고 그 거지와 약속하기를 다음 해에 또 만납시다 하고 헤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소설책에 나오는 이야기이지만은 우리들도 절기를 당하면 교회적으로 교인적으로도 나눔의 은혜가 있는 그런 감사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에 인도하시고 지켜주셨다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보리농사를 하여 첫 열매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 맥추 감사절, 보리농사를 지어서 첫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 이들은 진심으로 어떻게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고 드리는 절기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애굽의 종되었던 자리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너희가 구원을 받은 것을 기억하고 이 절기에 참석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총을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우리도 이 절기에 참석해야 됩니다. 거룩한 성회로 모여서 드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는 이웃과 더불어 함께 나누면서 이 절기를 지켜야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함으로 절기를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고 모든 이웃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축복의 감사 절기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